할렐루야. 이번 사십 일 새벽 연합 성회에 함께하는 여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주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나님이 세우신 강사 목사님들을 통하여서 예레미야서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들어왔습니다. 저는 화요일을 담당하고 있는 남부 플로리다 연합감리교회 이철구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는데 그 메시지에 한번 귀를 기울여 보면서 우리 삶의 교훈으로 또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말씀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카메라의 기능 가운데 아웃 포커스라고 하는 기능이 있는 것을 아십니까? 이 아웃 포커스 기능은요, 어떤 대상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그 주변이 흐릿하게 보여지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죠. 그래서 주변이 흐릿해지면서 초점을 맞춘 한 대상은 뚜렷해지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진 그런 사진, 작품 사진 같은 것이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아웃 포커스 기능이라고 하죠. 우리의 시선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바라보게 될 때 이제 어느 하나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주변의 것이 다 흐려지게 보인단 말이죠. 여러분, 이것이 영적으로도 주는 교훈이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활동하던 그 당시에 예레미야 그 백성들, 유대, 유대 백성들은요, 하나님과 그리고 우상을 함께 겸해 섬기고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은 아니었어요. 그러나 그들의 삶 가운데 우상이 들어왔고 우상이 그들의 삶을 지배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초점이 우상에게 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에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하나님은 그저 주변에 흐릿한 존재로 머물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허울뿐인 존재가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에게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이런 상태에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하나님은 그야말로 아웃 포커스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 말씀 중심에 살아야 될 그들이 이제 우상에게 초점을 맞추게 되면서 하나님이 그들의 삶의 외변으로, 외곽으로 밀려나게 돼서 흐릿한 존재로 남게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취급받는 걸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죠? 그러니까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사 절에는 이런 그들의 태도에 대해서 이렇게 경고하신 말씀이 이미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미지를 손상시킬 수 있는 이 질투라고 하는 단어를 써가면서 그들을 지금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이유가 뭔가? 여러분, 질투라고 하는 한자어를 파자하면은 화살에 맞은 상처와 같은 고통스러움이다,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지금 그들이 우상을 섬기면서 당신을 그들의 삶의 외곽으로 밀어내고 있는 이 현실이 지금 그렇게 고통스럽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싫은지 이 단어를 사용하면서까지 그들이 당신께 초점을 맞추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마음을 이렇게 담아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그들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들이 다른 신을 섬기게 될 때 겪게 될 그런 심판을 염려하시면서 이렇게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경고의 말씀을 계속 주시고 있는 거죠. 그들이 당하게 될 일, 그것을 예레미야 십오 장 삼 절 사 절에서 이미 이렇게 밝혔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 흩으리라. 예레미야는 이런 하나님의 심판에서 그들을 구하기 위해서 그야말로 애절한 마음을 가지고 간곡하게 호소하듯 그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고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들의 시선이 다시 우리 하나님께 맞춰질 수 있도록 그렇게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그들이 그렇지 않을 경우에 겪게 될 이런 심판에 대해서 선포했지만 그들은 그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 말을 전하는 예레미야에 대해서 크게 대적하면서 이런 일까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예레미야의 탄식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이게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나가서 하소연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당신의 뜻대로 그 말씀을 대언했는데 내게 돌아오는 것은 바로 이런 반응입니다. 나를 치려고 합니다. 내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있습니다. 한자어에 마이동풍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말에 귀에 동풍이라고 하는 뜻이죠. 누군가가 바른 말을 할 때 그걸 귀담아 듣지 않고 흘려버린다고 하는 의미 아니겠어요? 예레미야는 그 백성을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하기 위해서 눈물로 돌이키라고 하고 있는데 그들은 마이동풍, 그야말로 그 말을 전혀 들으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그를 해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에게서 점점 멀어져 갔고 이 예레미야의 노력은 무익하게 끝나는 것 같았어요. 예레미야의 마음이 상할 대로 상한 것입니다. 설상가상 이 동족에게 살 길을 제시했던 예레미야 그 자신에게 되돌아온 것은 살해의 위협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보면 예레미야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내가 그들 앞에 서서 유익한 말을 했는데 그들이 나를 해치려고 하나이다. 구덩이를 팠습니다. 예레미야는 너무나 억울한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이렇게 동족에게 상처와 위협을 당하면서 회의 가운데 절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셔서 그를 세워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은 그에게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거기서 너에게 나의 말을 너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 십팔 장 이 절입니다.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 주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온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큰 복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명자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다고 하는 것처럼 큰 힘이 되는 것은 사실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남에게 위협을 당하고 비난을 당하고 오해를 당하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때 내게 임하고 그 말씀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게 될 때 그 말씀이 주는 힘이 있습니다. 그 능력이 있습니다. 그 위로가 있어서 우리는 얼마든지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좌절해 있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다고 하는 것은 예레미야에게 매우 큰 그런 응답이요 힘이 될 수 있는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예레미야가 이제 토기장이 집으로 내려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게 될 때 거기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에 대해서, 앞으로 있을 그런 일에 대해서 계시해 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 절에 보면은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인도 매우 어려울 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서 위경에서 건짐을 받고 그가 고침받았던, 회복받았던 경험을 가지고 이런 말씀을 쓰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말씀을 보낸다고 하는 것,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큰 감동을 주시면서 어떤 말씀이 떠오르게 하시든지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게 할 때 그 말씀은 그냥 말씀이 아닙니다. 그 말씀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아무리 대적들이 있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하나님이 내 뒷배가 된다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되니까 견디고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토기장이 집으로 보내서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것입니다. 그 전하신다고 하는 것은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토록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겪는 문제가 하나님의 특별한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허락하신 거라고 하면 그 답은 하나님의 말씀에서만 찾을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은 이런 일에 직면하게 될 때 그 무엇보다 하나님 앞으로 나가서 두 손 드는 것이 정말 우선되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선포했는데 살해 위협을 받았던 예레미야, 억울하고 두렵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가서 탄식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실의에 빠졌던 그를 토기장이 집으로 보내면서 내가 너에게 말을 거기서 하겠다, 내가 말씀을 너에게 보내주겠다, 다시 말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렇게 약속해주고 있는 것을 오늘 들을 수가 있어요. 이에 예레미야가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토기장이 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때 보니까 토기장이가 농로에서 토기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토기장이 집에 가서 예레미야로 그가 하고 있는 작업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 작업의 한 장면, 예레미야 십팔 장 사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죠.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토기장이가 진흙을 빚다가 그리고 터트리고 다시 그 손으로 다른 그릇을 만드는 이 장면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토기장이가 작업하고 있는 이 장면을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신 데는 특별한 의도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토기장이 집으로 가라 하면서 내가 너에게 나의 말을 이제 들려주겠다고 약속했는데 지금 그 말씀이 사람의 음성처럼 온 것이 아니라 토기장이 집에 갔을 때 토기장이가 작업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그에게 들려오는 것입니다. 토기장이는요, 자기가 마음에 그리는 형태가 나올 때까지 진흙을 뭉개기도 하고 다시 세우기도 하면서 작업을 반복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 뭉갠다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는 그 토기장이 손에서 진흙이 터졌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터지는 거죠. 뭉개는 거죠. 그리고 다시 그릇을 만드는 세우는 작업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때 여러분, 진흙이 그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자신을 이렇게 만들어 달라 저렇게 만들어 달라 요구할 수 없는 거잖아요. 진흙은 그저 토기장의 손에 의해서 빚어지는 대로 그저 있는 것입니다.
토기장이는 자기 마음에 그리는 대로 그 진흙을 가지고 그릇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진흙 입장에서 토기장에게 무슨 요구를 할 수가 없다고 하는 거죠. 이 토기장의 비유를 가지고 사도 바울은요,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합독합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드는 권이 없느냐. 이처럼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의 이 작업을 보여주시면서 인간과 하나님 당신의 그 관계를 말씀하려고 한단 말이죠. 진흙이 인간이 세상에 어떻게 나올지는 오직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다고 하는 것을 일러줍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신학적 용어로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될 때 우리의 삶이 훨씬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내 삶에 평안이 임하는 것은 큰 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그 마음에 평안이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가만히 보면 왜 평안이 없는가 했더니 그게 남들과 비교하면서 평안을 갖지 못하더라고요. 그 마음이 복작복작한 것입니다. 그 마음 가운데 불만이 일어나고 분노와 화가 일어나고 남과 비교해가면서 좌절하고 절망하기에 그 마음에 평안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하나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될 때 우리는 남들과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사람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좌절한다? 이건 말이 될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게 될 때 우리는 사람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내 삶과 다른 사람의 삶을 비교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상태에 대해서 자족하게 되고 지족하면서 사도 바울의 표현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게 될 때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런 이 부분에 대해서 복잡한 생각을 갖지 않습니다. 주의 뜻을 따라 살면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따르는 사람은 주의 뜻을 무엇보다 앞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많은 세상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삶을 복잡하고 고단하게 만들어가지만 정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게 될 때 내 현재 이 삶에 대해서 자족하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가면서 그래서 무엇을 위해 살고 어떻게 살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큰 염려하지 않고 말씀이 임하는 대로 살아가는 그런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노라 하지만 이 믿음이 없이 살면요, 때로 자신이 천한 그릇같이 여겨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믿음이 없을 때 나는 왜 이렇게 천한가? 내 인생이라고 하는 그릇은 왜 이렇게 보잘것이 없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좌절합니다. 절망하기도 합니다. 삶이 행복하지 않지요. 변변치 않은 직장이 원망스러운 분은 있지 않습니까? 남들과 직장을 비교하면서 여러분 좌절한 적은 없습니까? 내세울 것이 없는 그 가정이 여러분 원망스럽지 않아요? 가정적인 배경으로 말미암아 떵떵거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좌절되고 또 분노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힘이 없는 부모가 원망스럽고 건강치 못한 신체도 그야말로 원망스러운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느 분은 못난 외모가 원망스럽게 돼서 부모를 탓하기도 하죠. 이런 일들이 우리들 마음 가운데 일어날 때 분노가 올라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삶에 평안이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이런 비교로부터 자유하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비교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집중하게 되니까 그 세상 것은 흐릿하게 보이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길을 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믿음이 없거나 약하게 될 때 그 인생은 고통스러운 것이고, 그 믿음 위에 살 때 우리는 삶을 평안하게 행복하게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어떤 상대적인 비교를 통하여서 어느 때는 행복하고 어느 때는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평안이 그 마음을 사로잡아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인생은 황태와 같다고 하는 말입니다. 황태가 뭡니까? 생태를 급냉하면 동태가 되죠. 그리고 생태를 겨울바람에 말리면 그게 황태가 된다고 합니다. 황태는 혹한의 겨울바람, 그리고 그 정오의 햇볕, 짧은 햇볕에 따라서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그 맛이 깊어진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처럼 우리 인생도 살을 에는 듯한 칼바람, 그리고 가끔 찾아오는 훈풍을 품어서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깊은 맛을 내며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형통한 길을 주시고 때로 어떤 때는 곤고한 길을 주십니다. 형통한 길은 훈풍이요, 곤고한 것은 겨울에 칼바람처럼 느껴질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그렇게 주신다고 그랬어요. 우리를 황태처럼 깊은 맛을 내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누군가의 마음에 감동을 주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형통한 길과 곤고한 길을 겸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로 깊은 맛을 내게 해 나가시더라. 지금 여러분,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예레미야를 그렇게 쓰시고 있는 것이 아닌가. 지금 예레미야는 겨울의 칼바람처럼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자신이 의로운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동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애쓰며 말씀을 대언했음에도 그에게 돌아온 것은 이렇게 살해의 위협이요 비난이요 찌르는 칼과 같은 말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 예레미야가 좌절할 수 있었지만 이런 상태에 있는 예레미야를 하나님께서 지금 토기장이 집으로 보내셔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보여주시는 그 자체가 지금 예레미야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혹한의 시절에 하나님의 품으로 더 깊이 들어가서 그 맛을 깊이 있게 한다고 하는 거죠. 훈풍의 시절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이렇게 그 삶이 익어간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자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창조주로 고백하는 그 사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이러니 저러니 불만이 없는 거죠. 그 인생에 나타난 모든 것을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오 절에서 그 유명한 말씀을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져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들을 성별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사람은 그의 삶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일을 이렇게 받아들이며 살아가서 어떤 일을 만나든지 불평보다 먼저 감사함이 앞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생이 버릴 게 없는 것으로 여긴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가끔 생각하다 보면 과거에 몇 해 정도 어떤 순간은 그냥 잘라버리고 싶잖아요. 기억조차 하고 싶지 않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요, 그런 시간조차 나에게 유익했다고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상황을 해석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게 될 때, 아, 내가 잘라버리고 싶었던 그 시간도 내게 유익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셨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니까 그 인생에 여러분 버릴 게 없게 되는 거예요. 이는 그가 그 모든 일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해석하면서 거룩한 것으로 승화시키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할 수 있어요. 그래야 해서 어떤 난감한 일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허락하신 일로 믿고 인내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시대에도요, 이런 시대에도 사람이 낙심하지 않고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을 찾아 나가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한다고 한때 그때 고난과 시험 중에 오히려 그의 삶이 더 깊어지는 그런 많은 성도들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 이 예배 참여하신 여러분들 모두가 다 그렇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을 창조자로 고백하는 가운데 버릴 것이 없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축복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같이 상고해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 여러분 얼마나 많이 여러분 읽고 듣고 또 여러분 암송하십니까? 너무너무 여러분 귀한 말씀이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된다. 너무나 너무나 기쁘잖아요. 우리가 지금 그렇게 잘라버리고 싶은 우리 인생의 한 단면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만드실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까지 있어야지 내 삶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내 삶의 이 부분은 없었으면 좋겠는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그렇게 깊이 있게 만들어 갈 때는 그 과정이 꼭 필요한 거예요. 그건 반드시 있어야지 될 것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시간을 주셨다고 하는 것, 이것을 받아들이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창조자로 고백하며 그 주권을 믿게 될 때 그래서 버릴 게 없게 된다. 우리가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이 유명한 말씀 가운데 정말로 명심해야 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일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 이 세상 모든 사람이에요. 하나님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대하는 줄로 믿습니다. 빈부에 차별을 두지 않고 남녀노소 차별 두지 않고 피부색에 차별을 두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계급에 차별을 두지 않으십니다. 모든 사람을 하나님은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신 사람 가운데 극히 일부가 하나님을 사랑하더라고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지만 그 가운데 여러분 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정말로 소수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교회만 출석한다고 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그 마음의 뜨거움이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그런 우리 마음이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이거 여러분 그 삶에서 떠나지 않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야말로 여러분 천양지차가 나는 거예요. 두 문장의 차이는 조사의 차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이 그리고 하나님을. 그렇지만 그 결과는 엄청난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구원에 이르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는 게 아니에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에 이르게 할 것이라고 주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내 자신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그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봐야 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게 될 때 우리 인생에 겨울 칼바람 같은 어려움이 와도 훈풍이 불어와도 우리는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 안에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칼바람이 불 때 주의 품으로 더욱더 가까이 들어가고 훈풍이 불어오게 될 때 교만하지 않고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언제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터질 수 있는 아직 완벽한 존재가 아니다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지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터져서 사람이 만신창이가 된다 할지라도요, 주 안에 머무는 한 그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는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는 한 터지더라도 그야말로 다시 쓸만한 그릇으로 토기장에 의해서 세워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생이 주님께서 어느 때는 좀 심하게 다루셔서 그때는 우리가 주를 떠나 있을 때 아니겠어요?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있지 않고 내 삶의 초점이 주님께 가 있지 않고 세상에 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혹시 우리에게 그렇게 대하실 거 아니에요? 토기장이가 진흙을 터뜨리듯이 우리를 주인께서 그렇게 뭉갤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있는 우리들, 이 땅에 살면서 연약하여서 때로 우리가 실수하여서 주님을 떠나기도 하고 주님께 초점을 맞추지 못할 때, 그럴 때라도 우리가 다시 주님이 터뜨려도 원망하지 말고 그때 오히려 우리의 부족을 생각하면서 더욱더 주 안에 가까이 머물고 주님의 손에서 떠나지 않으려고 할 때 우리의 믿음을 다시 고백하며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그렇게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며 나가게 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빚으셔서 아름답게 하시고 또다시 새로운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쓰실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우리 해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다루시는 방법, 이렇게 토기장이가 그 손에 진흙을 가지고 다루는 것과 여러분 유사하다 하는 것을 지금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계시다고 하는 거예요. 이 한 주간, 특별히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붙잡고 믿음 안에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